이게 좀 내릴 수가 있나? 예, 새로운 미래 공동대표 김종민입니다. 새로운 미래 정치 대혁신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권력투쟁의 정치에서 이제 문제 해결 정치로 바꿔야 합니다. 새로운 미래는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 태어난 정당입니다. 선진 경제의 발목을 잡는 후진적인 정치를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이 정치로는 어려운 민생, 불안한 미래, 민주주의의 위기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 가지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째, 민생의 위기입니다. 미래도 위기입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이제 증오와 적대의 대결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문제는 정치입니다. 대결 정치, 무능 정치에서 문제 해결 정치로 바꿔야 합니다. 새로운 미래는 문제 해결 정치를 위해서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민생정치, 미래정치, 민주정치. 이 세 가지를 실천하기 위해 22대 국회에서 정치 대혁신 3대 위원회를 추진할 것입니다. 첫 번째, 민생정치를 위해서 민생 대타협위원회를 설치하고 안전망 사회를 실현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각자 도생 불안사회에서 안전망 사회로 가야 합니다. 일자리, 주택, 교육, 돌봄, 노후, 이 기본적인 5대 민생과제에 대해 생애 맞춤형 안전망을 구축하고 이를 국가가 책임져야 합니다. 이런 민생 안전망 국가 책임제를 실천하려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민생 대타협위원회를 구성해서 전문가와 시민의 공론을 거쳐서 국민적 합의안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또한 헌법에 민생 기본권을 신설하고 안전망 사회를 위한 국가 책무를 규정하는 민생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정치대혁신 두 번째 과제로 국가미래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좌우하는 주요 미래 의제에 대한 국가 전략이 시급하게 필요합니다. 중장기 국가 전략을 수립하려면 국민의 합의, 국민 역량의 결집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시민으로 구성된 국민참여형 위원회를 운영하는 국민참여형 위원회인 국가미래위원회에서는 양극화, 지방소멸, 인구위기, 기후위기, 글로벌 평화협력 등 5대 미래과제에 대한 중장기 국가 전략을 논의하고 사회적 합의를 도출할 것입니다. 세 번째, 정치선진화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정치 선진화를 위한 첫째 과제는 권력개혁입니다. 대통령 권력, 국회 권력, 정당 권력, 사법 권력, 언론 권력 등 5대 권력의 제왕적 요소를 혁파하고 민주적 권력으로 개혁하겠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 개혁, 기득권 국회 개혁, 반민주적 정당 개혁, 엘리트 사법권력 개혁, 언론 선동 권력 개혁 등 권력 민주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정치 선진화를 위한 둘째 과제는 분권 개혁입니다. 현재와 같은 중앙집중형, 중앙의존형 국가체제로는 지역 소멸의 위기를 막을 수가 없고 국가의 중장기 발전도 어렵습니다. 선진 분권 국가로 국가 발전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유럽 강소국 500만 규모 수준의 메가시티 체제로 재편하고 재정, 입법, 조직 등 실질적 자치권을 부여하는 분권 개헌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러한 권력개혁과 분권개혁을 논의하기 위해서는 정치권에만 맡겨둬서는 안 됩니다. 기득권의 늪에 빠져서 정치권에서는 아무것도 개혁하지 않는 게 지난 30년의 결론입니다. 신망 있는 전문가와 시민이 참여하는 국민참여형 정치선진화위원회를 설치해서 국민적 합의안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기서 합의된 안을 바탕으로 국회 의결과 국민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3대 위원회를 통해 문제 해결의 정치를 반드시 만들어 내겠습니다. 이 정치개혁의 불씨를 국민 여러분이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제7공화국 체제 출범을 제안합니다.
이 3대 위원회를 바탕으로 제7공화국 출범을 위한 개헌을 제안합니다. 첫째, 권력구조 개헌입니다. 제7공화국 체제의 핵심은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지하고 민주적 대통령제로 가는 것입니다. 대통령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국민 통합형 대통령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국무총리와 부총리에 대해서 국회 추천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국무총리와 4명의 부총리가 총리위원회를 구성해서 대통령을 보좌하는 체제를 제안합니다. 비서실 정부에서 국무위원 정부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총리위원회에서 대통령의 인사권 제청 등 실질적인 인사위원회 기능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또한 감사원 기능을 국회로 이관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자치분권 개헌입니다. 자치분권 개헌을 위해서 자치입법권, 자치재정권, 자치조직권을 실질적으로 담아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민생개헌입니다. 헌법에 국민생활기본권 조항을 신설하고 일자리, 주거, 교육, 돌봄, 노후에 대한 민생안전망을 국가가 보장하는 민생국가책임 조항을 신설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의 가장 큰 특권은 선거법 특권, 공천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내려놔야 합니다. 정치선진화위원회에서 선거제도, 국회의원 세비 등 국회의원 기득권과 관련된 논의를 진행하고 이를 국회에서 의결하는 생선가게 고양이 방지법을 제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천제도 개혁입니다. 현재의 제왕적 당대표 공천제도로는 당대표 개인 패권 공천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 참여 공천으로 국민에게 공천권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를 전면 도입하겠습니다. 정당에서는 기본적인 검증만 하고 1차 예비선거에서 상위 2명을 선발하고 결선 투표를 하는 top2 primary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공천관리와 관련된 선거관리와 관련된 모든 업무는 중앙선관위에 위탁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